야, 이거는 너 진짜 보고 싶었는데.
아, 네.
응, 볼 사람 보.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그때 라디오 때, 라디오 때 뵙고, 뭐 저야 뭐 티비로 항상 선배님을 모니터하고 있지만, 하여튼 이렇게 <laughs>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선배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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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난 고맙지.
네. 아,
어. <laughs> 아, 아, 야. 근데 나는 그런 거 있어. 뭐, 형이, 형 자랑 요만큼 하면은 남자들이 지상렬이랑 술 먹고 싶어서 진짜 줄을 서 있거든.
예. 예, 예. 예, 예.
아, 정말로, 정말로.
마, 예.
근데 내가 일권이는 진짜 보고 싶었어. 근데 그런 거 있어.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사람이 뭐냐면, 그러니까 누구한테 이렇게 연락을 해서 너 연락처를 알고 그렇게 해서 만날 수도 있어.
예, 예.
근데 형은 좀 달라. 보고 싶은 사람은, 내가 봐야 될 사람은 결국에 본다니까.
아, 예.
응, 일권이가 잘 사는 거야.
이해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겉에 뭐 껍데기 뭐야 이거?
아, 이거요?
어허.
<laughs> 아, 제가 요새 저, 그, 이제 건달 생활 다 청산을 하고요.
너 건달이야?
아, 그거 못 들으셨어요? 아, 얘는, 이거 저 원래.
나는 몰라 아예. 왜냐면 형이 원래 그런 거를 미리 서치를 안 해.
아니, 서치 안 하셔도 이거 전설처럼 내려온 거를 좀 아셨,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
<laughs> 아, 너 건달이야?
아니, 선배님에게 겁을 주려는 건 아닙니다.
<laughs>
지금은 무도인으로서 그냥 좀,
야, 선배님이라 그러지 말고 상렬이 형 그러면 되지 무슨 뭘.
아유, 그러면 그냥 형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
예. 제가, 아유, 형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또, 그러면 저는 이제 긴장을 늦추지 않고, 저는 잘 나가는 선배든 못 나가는 선배 똑같이 합니다, 저는.
형, 형 그래, 형. 아, 요거 좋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후배들이 잘 나가는 선배한테는 구십 도로 인사하고, 조금 못 나간다 그러면 좀 뭐, 뭐 육십 도?
응. 음.
그리고 말 약간 짧아지고 막 이런 애들을 너무 싫어해서 나는 저러지 말자.
나랑 기질이 좀 비슷하네.
아, 그럼 칭찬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응.
예, 예.
어, 그럼, 아니, 뭐.
어, 기분 좋네, 갑자기. 아, 안 쓰다!
야, 너 형한테 뭐 보여주는 거야, 뭐야?
아, 안 쓰다. 아, 아니요.
응?
아, 원래 술을 쓰게 생각 안 하는데. 아, 예.
딸기 하나 해.
감사합니다.
어. 와싱 한 거야.
아, 잘못 알아들었습니다. 왁싱했다는 줄 알고, 털을 좀 이렇게 가까우신 줄 알고. 아.
아, 요거 그냥 오늘 아가미 좀 돌려 오늘? 너가 싸움을 잘해?
아가미. 아니, 뭐, 제가, 무도, 지금 무도인으로서 이제는 뭐, 잘한다 선배한테 이제.
<laughs> 야, 오늘 걔 <laughs> 야, 너 너 좀 이따가 형이랑 맞짱 한번 까자 진짜로.
아, 진짜 제가 그런 거는 뭐 맞짱 뜨자는 얘기는 뭐 무섭진 않은데, 제가 감히 어떻게 선배님한테 그, 아니, 아닙니다.
아.
제가, 아유, 참.
일권이 이렇게 딱 보면서 아, 앞으로 좀 더 잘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
아, 저도 사실 잘 못 살았어가지고 이게 더 늦기 전에 지금 남자가 마흔부터 아닙니까?
음, 음.
이제 올해 셋인데 저 이제 예예 예예 예, 했습니다.
사삼이야? 너 웨딩 했니? 아, 웨딩 했어.
예, 저 이 년 정도 됐는데 예, 뭐 한 예.
음. 어, 늦게 했네.
근데 뭐 이제 마흔부터라는 생각에 어렸을 때도 저희 뭐 저희 개그맨들 또 단체 생활 아닙니까?
음.
저도 뭐 밉보인 것도 많고 또 후배한테 못하기도 했지만 이게 계속 그래버리면은 제 부족 이게 나중엔 더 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좀 더 이제 부족한 사람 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하면서 좀 더 이제 선배님들한테도 잘하고 그건, 그건 당연한 거고요, 기본적으로.
음. 내가 사람을 제대로 봤어.
네.
사람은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아니, 진짜 좋은 사람이야. 아,
감사합니다. 딸기는 시지만 감사합니다. <laughs> 편의점 딸기입니까, 선배?
너 정신 못 차렸구나. 아직도 저 입맛을 가려? 그냥 먹어.
아닙니다!
야, 딸기는 딸기야.
예, 딸기입니다.
그럼.
너무 달아서 제가 그렇게 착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달면 주먹이 너무 아프면 사람이 아픈지를 몰라요. 정신이 막 이렇게 막 계속 눈 돌고 그러면 아픈지를 모르고 다 아우 주사 없습니다.
야, 너 주사 있냐?
저. 저는 고등학교 때 이후로 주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고등학교 때 왜, 왜, 왜?
어, 어릴 때는 어른한테 술을 안 배웠으니까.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술을,
아, 그 솔직히 좀 이게 몰래 먹지 않습니까?
응,
그러다 보니까 어른한테 안 배우다 보니까 이 술 먹으니까 기분이 막, 어, 이거 뭐지?
응,
기분도 좋아하고 괜히 소위 말해 객기라고 괜히 깡 생기고 괜히 막, 예, 예, 괜히 개, 개, 뭐 그러잖아요.
응, 응, 응. 야, 깡이라는 단어 오랜만에 듣는다. 응.
괜히 막 이렇게 눈만 마시고 괜히 막 보고 괜히 쓸데없는
아니, 너, 아니, 너가 진짜 건달이었어? 난 그게 웃긴 거야. 본네트 좀 뭐 흔들었어? 어디 가서?
본, 아, 보네트 들었다 놨다 했죠.
어?
예.
아, 요거 오늘 달, 달마시안 만들까, 오늘? 어? 어? 어?
잠깐만, 달마시아는 바로 흡수가 되는데 무슨 이, 아, 잠깐만, 얼룩이 이렇게 지는 거는, 아, 이건 멍이구나.
<laughs> 근데 남자는 다 아는 얘기지만 병대가 그런 거 있어.
예, 예, 예.
뭐 괜찮아. 야, 싸움 잘하고 그런 게 어딨냐. 남자는 그냥 오디오지.
맞습니다.
오디오, 오디오로 죽이는 거지.
맞습니다.
기세로 죽이는 거지. 누가 이거 본네트 흔들어.
그게 진정한 강자입니다.
그럼 싸움을 잘하는 사람은 없어.
네, 맞습니다, 선배님. 맞아요.
응. 근데 그냥 기세지. 근데 일권이가 오늘 딱 보니까 사람이 지금 기세가 괜찮네.
맞습니다. 아, 기세, 기는, 기는 좋습니다.
음, 기가 좋아.
네.
저 뭐 항상 항상 심신을 단련하고, 아 진짜로 이거는 시, 시바이가 아닙니다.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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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바이가 뭐냐?
<laughs> 아, 이, 이 친구들은 다 알 겁니다.
이 오사카도 아니고. 어?
또, 예. 또 이게 또, 예?
야.
구독 안 하면 지상렬 애들을, 예? 다 알지 않을까요? 그런 거 뭐, 저희 친구들은 또, 아, 나름 또 다 알아듣습니다.
음. 음.
예.
야, 근데 속이 안 좋은데 잘 먹네.
예. 저요?
어.
아니, 이게 한두 잔 들어가니까 이게 또 남자를 만나니까 들어가네요. 저 여자라는 술을 절대 안 먹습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놈들이 평소에 소주 한 잔 먹자 그러면, 아이, 나, 나, 아이, 나 진짜 오늘 안 돼. 여자 있으면 처먹습니다. 그런 새끼들.
아, 뭔 얘기인지 알아.
아가리를 그냥 찢어야지 그런 새끼들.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아이, 숨을 흥분해가니까 제가 좀 말이 좀 독했는데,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일권이가 그 얘기하는 게 뭐 주위에 있어. 야, 남자끼리는 안 먹고 꼭 여성이 있어야지 먹는 놈들 뭐.
예. 우리 여자한테만 돈 쓰는 놈들.
아하.
남자한테는 밥 한 끼 안 사고 여자한테는 돈 쓰고.
그 걔네들 왜 그러는 거야?
아, 근데 오히려 감사하더라고요. 나는 저러지 말자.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래서 세, 제가 자꾸 이 얘기를 반복해서 드린 말씀인데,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보통 똑똑한 놈이 한 번 실수한 걸 다시는 실수를 안 한대요. 근데 저희는 실수한 거 또 실수하기도 하잖아요. 인간이다 보니까. 근데 정말 똑똑한 놈은 남의 실수 보고 실수를 안 한다. 그래서 나는 그런 진짜 똑똑한 사람이 되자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남자를 만나니까 술이 들어가네요. 아, 아유, 절대 없습니다.
주사 없지?
달마시안 되기 싫어서 <laughs> 주사 어디 감히 선배님 앞에서 주사를 부립니까? 제가 또 숨은 또 연예계 싸움 순위에 내가 이 또 유행을 시킨 사람인데 그 안에 선배님 이름이 비밀리에 거론되는 또 우리 또 지상렬 선배님 아닙니까?
아이, 형, 형은 진짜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는데, 아, 나름대로 예전에 한번 재패를 했었지.
음, 예. 아이, 겸손하셔 참. 아, 그 소문 뭐 전설처럼 내려온 거라서 제가 따로 언급 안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어? 제가 따로 언급은 안 드리겠습니다.
무슨 싸움 얘기를 하냐.
그냥 우리 우리 사나이끼리 한 잔.
아이고. 나는 근데 일권이 보니까, 야, 야, 참, 동생이지만 참 귀한 얘기들. 사나이끼리, 사나이라는 단어를 형이 들어본 지가 되게 오래됐어.
예. 아, 그거 진짜 낭만적인 얘기.
사나이, 깡, 의리, 이런 그 단어가 없어진 지가 되게 오래됐지.
예, 예. 그게 너무 저는 낭만적이라 생각하는 게, 저는 그, 그 안에 사나이, 남자, 뭐 고추만 달고 태어났다고 남자는 아니잖아요.
그렇지. 음.
성별만 남자지.
음.
진짜 그 깊은 뜻 남자 하면은 그 안에 저는 순수함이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 느껴졌어요.
나는 구독 안 하면 지상렬 그거 있잖아.
예.
나는 내가 구독을 안 해.
그거 안 됩니다. <laughs> 그, 아니, 따로, 아,
아니, 정말로. 그리고, 그리고 형이 뭐 안일권한테 야, 형 것 좀 뭐, 뭐 한번 눌러줘봐. 난 그런 거 못해.
아, 저도 그걸 그런 거 너무 사랑합니다.
에이, 야, 야, 야.
근데 왜 이미 채널 명이 구독 안 하지 않게끔 만들었던데요. 사람들이 지상렬 되기 싫어서 누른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니, 그러니까, 뭐, 근데, 하여튼간 뭐, 간판은 여기서 뭐, 동생들이 만들어준 건데, 굳이 뭐, 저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예, 예.
뭐, 이런 거 좋아요.
아, 그건 맞아요.
이런 거 안 해.
그런 거 해도 사람들이 그렇다고 눌러주지 않습니다.
에이, 어.
네, 맞아요. 저, 저랑 좀 저희 채널이랑 색깔이 좀 같습니다. 또 남자 구독자가 몇 프로입니까, 선배님?
나 몰라.
제가 이거 조금만, 조금만 넣겠습니다.
음.
팔십. 그러면 남자, 여자가 많은 거예요.
아, 많은 거야?
왜, 왠 줄 아세요?
여성분들이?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이 보통 남자가 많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이렇게 형님처럼 남자한테 인기 많고 이런 사람들, 저도 아니 남자애들이거든요, 다.
아, 그래. 어.
근데 아유, 감사합니다.
난 너 좋아. 응, 아니, 아니, 아니야. 오늘 봤는데 그냥 좋아.
아, 그럼, 아, 감사합니다.
너랑 나랑 계속 가는 거야.
선배님, 그러면 저 뭐야, 이거 카메라 꺼지고도 한번 또 한 잔 나 다시, 예.
아, 좀 이따 먹, 아니, 뭘 카메라 꺼지고 말고야.
아니요.
그냥 먹는 거지, 계속.
아, 또 술 먹다 주먹 나갔을 때. <laughs> 아니, 선배님이 저한테요.
아니.
<laughs> 아, 예, 아니, 아니, 그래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뭐 지금 한 번, 아니, 그러니까 한 번 뭐 엉키재는 거야, 뭐야.
아, 그게 그 뜻이요? 아이, 아닙니다. 아이, 제가 감히 어떻게 형님한테, 제가, 제가, 아이,
어? 아니, 갑상선 한번 흔들어줘. 이렇게, 이렇게? 어?
아우, 아이, 많이 마셔봐가지고, 예.
어? 예, 하면서 귀뚜라미 좀 한번 만져보자. 일로 와. 우리 보, 이 귀뚜라미, 아, 나팔관 오늘, 아, 큰일 났네.
예. 아, 아, 손가락이 들어가네.
야, 한쪽은 안 들려도 되지?
고막이 두 번 터졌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한, 한쪽은 안 들려도 되지?
두 번. 조금 들립니다, 한쪽이.
음, 물어보는 거야, 미리.
고막이 두 번 터져가지고.
아니, 아까 뭐 동생이랑도 온 거 같아갖고, 한쪽 실명해도 되지? 어?
한쪽 실명해도 한쪽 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거 보는 거죠. 두 쪽만 안 되면 되지 않습니까?
너 오른손잡이야, 왼손잡이야?
두 개 다 합니다.
<laughs> 아, 야.
싸, 저는 오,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사우스포 오소독스 두 개 다. 예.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서 딱 원래 오른손잡이 하다가 딱 다 또, 딱 바꾸고 또 딱 이렇게 또 바꾸고 또 예. 안일권도, 안일권도의 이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으려면 예, 예.
야, 형이 얘기하잖아. 원래 무도인들은 칼이나 주먹을 빼는 게 아니잖아.
예. 그렇죠.
근데 이렇게 쓱 봐도 형 봐봐. 주먹 잘생겼지?
예. 주먹이요? 예, 예, 자, 예, 예, 예.
어, 잘생겼지?
주먹이 원래, 그죠, 그죠.
주먹 잘생겼지?
주먹이 잘생겼다는 표현이 그러니까 곱다는 뜻이죠.
아니지.
아, 험악하다.
스치면 이제 가는 거지.
근데, 근데 형님 잘못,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반발 한 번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손이 고와서가 아니라, 이 일단 복싱이란 건 붕대를 감아요. 맥그리거도 손이 고와요.
장정구도 손이 고와요. 근데 이 허리와 어깨 이런 데로 치는 거지. 이 주먹 모르는 사람들 손이 이만하면 야, 너 싸움 잘하겠다. 그 족밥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선배님, 형님이 족밥이라는 게 아니라 아닙니다.
너 나보고 족밥이라는 거야? 어?
그런 놈들이 이게 가끔 느려요. 이게 너무 크죠? 으, 이게 느려요.
응.
왜 이게 몸 이렇게 바디빌더들 있잖아요.
아,
바디빌더 주먹 한 대도 안 맞아요, 진짜.
너 피티 지금 비하하는 거야?
비하는 아니죠.
어, 어.
존경하죠.
안, 아놀드 비하하는 거야?
왜냐면 하도 치면 아놀드는 비하합니다.
아놀드 비하하는 거야? 어? 터미네이터 비하하는 거야?
찾아와. 아놀드 찾아와.
<laughs> 야, 야,
올라면 험비 타고 찾아와. 민수형으로 처음 뭐 험머 탄 사람인 거 내가 알고 있어.
야, 너, 내가 다시, 너 주사 있냐?
당신 에이치 원 주사 없습니다.
<laughs> 없지.
네, 주사 없습니다. 우와, 우와, 이런 또 속에 속을 생각해 주시는.
야, 형이 일권아, 딴 게 아니고 원래 햄버거에 소주 때리는 게 죽여.
예. 야, 이것도 어, 저 편의점 편의점 햄버거에다가 먹은 적인데, 야 또, 예, 예, 그거 그거 좋아합니다.
아니야, 정말이야. 너 편의점 족발 알지? 맛있지. 응.
소주 소주 안주에 그거 좋아합니다. 그거에 그 새우젓이랑 그 또 이제 냉이고추 그 느낌의 그 겨, 소스 있잖아요.
그렇지. 맛있지. 어, 어, 어.
그 두 개 또 찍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네.
먹어. 응.
어우, 너무 맛있습니다.
그러면 저 뭐야, 재수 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셔?
열 살 차이입니다, 딱.
열 살?
예.
와, 어떻게 만났어?
소개를 해서, 소개, 저 이제 친한 동생이 있는데,
응,
그냥, 전 또 그냥, 그냥 노르라고 소개해 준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 감사합니다.
응,
아, 제가 알았어. 근데 진짜 결혼할 여자다.
응, 응, 응.
오늘 소개를 받아보겠냐. 그래, 그래, 보자. 봤는데 저는 첫눈에 반했어요.
오, 봤는데 그냥 첫눈에 반했어?
근데 예, 아, 저희 솔직히 뭐 여자 한두 명 봅니까 솔직히.
와, 어메이징하다.
그냥 뭐 살짝 좀 공중파 느낌으로 얘기해서 뭐 저희가 뭐 여자 보는 개그맨들 뭐 확실하잖아요. 근데 그녀는 저를 싫어하더라고요. 야, 이거 또 자존심이 많이 상하대요.
음, 음, 음.
나름 또 이게 또 뻐꾸기도 좀, 좀 <laughs> 강한 편이고. 근데
야, 너 때문에 사나이, 뻐꾸기, 뭐 이런 거 오랜만에 듣네.
오늘 저도 칠십 년대 마지막 생입니다.
야, 그러니까 사삼이니까
예. 예, 칠십 년대 마지막 생이라 저도 이 지금 또 앞으로도 계속 옛날 얘기 나올 겁니다. 뭐 벤치 뭐 이런 것들. <laughs> 예. 또 이제 거의 벤치였죠, 저.
벤치 맞았다. 어, 퇴짜 맞았다 이거잖아.
예, 저, 예, 거의 이제 이제 연락처 뭐 물어보고 뭐 이렇게 뭐 살짝 뭐, 아, 한번 또 만나려고 이렇게 해도 안 만나주는 거예요.
어.
근데 소개시켜준 친구가 그래도 너무 고마운 게 친한 동생이 야, 너 일권 형 만나냐? 한번 본 적 있냐 뭐. 근데, 근데 미안하더래요. 소개시켜준 사람한테 미안하더래요. 안 만나죠. 그러니까 별로 좀 <laughs> 탐탁진 않은데.
음.
근데 또 제가 또 한번 물면 안 놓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평생을 약속하게 됐습니다. 예. 뭐 이게 예.
아마, 아마 형이 봤을 때는 아마 저 뭐야 재수 씨가 복 받을 거야.
예.
그리고 난 그냥 이렇게 쓱 봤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거 있어. 왜냐면 너랑 같이 이렇게 함께 사시고 이게 아마 내가 봤을 땐 절대 아마 사시면서 후회 안 하실 거야.
근데 후회는 <laughs> 아 근데 이제 살, 살면서 계속 전 저는 최선을 다하는데 중요한 건 여자들이 백 퍼센트 만족은 못 하더라고요, 남자한테.
아니야, 아니야. 아이, 형이 얘기하잖아. 같아. 그냥 우리가 같은 박스 안에서 사는 건데, 근데 그냥 왜 완벽할 수는 없어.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잖아.
네.
약간 그러니까 그 형이 딱 살면서 그런 거 있다. 우리가 이렇게 퍼즐 맞추잖아.
예, 예,
근데 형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야. 퍼즐을 백 개까지 다 맞춰서 아, 내가 완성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형은 약간 좀 엉터리로 살았거든.
예. 예, 예.
대신 실수 안 하려고. 그 칸을 다 못 채워도 그것도 괜찮은 거야.
예. 음,
어떻게 그거 다 백 개를 다 맞추고 사니?
그건 그렇습니다. 아, 그죠.
그러면 또라이 되는 거야. 어?
그 정신이,
그럼 어떻게 백 개를 다 맞춰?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같이 열심히 운동하는 친구들인데 너무 순수한 모임인 거예요. 서로에게 목적이 없어요.
음.
걔가 렌트카, 한 동생이 렌트카 이제 사업을 하는데, 아, 내가 쟤랑 친해지면 쟤한테 차 한 대씩 그냥 꽁으로 빌려 타도 되겠지? 이런 마음을 먹는 순간 순수한 마음이 이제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 뭐냐면 일권이가 되게 그 좋은 얘기했는데 그런 게 있어.
예, 예.
뭐냐면은 아, 내가 봉사를 한다? 이 마음을 가지면 그건 봉사가 아니야.
아,
나누는 거지.
음.
너랑 좀 그 어떻게 보면 좀 다르지만 좀 비슷한 얘기야.
예, 아유, 맥락이 같습니다.
뭐 렌트카 얘기했지만 너가 렌트카 그 동생한테 페이를 지불을 하고 타는 게 맞는 거지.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제가 나한테 저 공짜로 해줬어요.
그니까요. 그래서 뭔가 목적이, 그 친구는 나의 같이 우리가 열심히 같이 운동하고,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전에 뭐 사우나도 가고 같이 운동하고 밤에 또 십 킬로미터 뛰고 그냥 서로가 너무 순수한 모임인 거예요.
그때부터 관계는 무너지는 거야. 음, 음,
그러다가 급으로 사우나 갔다 이제 빠이빠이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소주 한 잔 먹어? 아, 그거 있잖아요.
음.
그러면 소주 한 잔 그냥 먹는데 그게 무엇보다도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안주로 술을 먹는다고 생각 안 합니다.
아,
사람으로 먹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술이 더 들어가고.
당연하지.
예.
느낌이지. 뭐 그거는 뭐 뭐라 그 설명할 수가 없어. 그건 외계인 같은 얘기인데 그걸 뭐라고 설명할까?
예. 예.
왜 누굴 딱 만나면 그런 표현이잖아. 어우, 내가 숨이 턱 막힌다고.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 보면 항상 유쾌하고 좋고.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뭐 뭐라고 설명을 해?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지.
예. 맞습니다.
야, 너는 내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
예.
술 취하기 전에.
예.
눈이 시력이 어디가 안 좋아?
저는 왼쪽이 좀 안 좋습니다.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왼쪽? 응, 알았어.
달마시아는 이쪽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응.
이왕 망가지는
야, 그거는 달마시안이라고 그러면 바둑이지.
바둑인가 한쪽만 가는 거예요.
그렇지, 응, 그렇지.
달마시아는 몸 전체를 뜯어 맞아야.
달마시안은 그냥 밟힌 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밟힌 거고, 그렇지.
<laughs> 밟히는 거. 고루고루 밟힌.
바둑이는 일방적으로 한 신호등이 하나 부신 거.
예, 예. 예. 원래 사람이 요거 한 대 맞으면 전의를, 전의를 상실하거든요.
아니, 근데
<coughs>
몸이 안 좋으면 가.
아닙니다. 이 햄버거 하나 살이 걸렸습니다.
집에.
절대 아닙니다.
살이?
<coughs> 사례. 이런 사례는 <coughs> 아, 제가 좀 무식해서 죄송합니다.
아, 불쾌하다. 아니, 그러니까 너 오늘 목적이 뭐야? 나랑 지금 싸우자는 거야? 뭐야? 그걸 얘기를 해. 어? 어? 얘기를 해줘봐. 뭐 형이 어떻게 해줄까? 형이 그냥 맞아줄까? 어?
제가 이제 알죠.
너가 펀치를 날리면 형이 쓱쓱 피할게. 쓱, 쓱, 우리 알잖아. 일권아, 형 봐봐.
이건 많이 맞아야지 피할 수 있는 겁니다.
아, 형 봐봐.
예.
형, 쓱, 쓱.
<coughs> 많이 한 삼 개월 정도 하신 것 같습니다.
응? 응?
삼 개월 미트 치는 거 맞습니다.
<laughs>
방송에서.
아, 야.
그래서 와, 어설프다 생각을 했는데 <laughs> 지금 쓱, 쓱, 쓱쓱은 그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쓱쓱은 그냥 아주 그냥 어. <coughs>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냥 이렇게만 귀에 스칠 정도만 피해야지 이렇게 크게 피할 필요 없습니다.
야, 근데, 야, 야.
<coughs> 아, 큰일 났다 이거.
야, 아산병원 가.
예. 아산 너무 멀지 않습니까? 아, 차병원도 있고 뭐 많은데 <clears throat> 하여튼 이상한 건 아니니까 안심하십시오. 아, 이걸로 가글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삐에로 재밌네.
아, 피에로 춤 한번 추겠습니다. 피에로 춤.
이거 완샷 하겠습니다. 그러면 완샷 하겠습니다.
응? 아니, 너 형이 얘기하는 주사 있어? 너?
없습니다.
응?
없습니다. 혹시 사람 패고 그런 건 주사 아니죠?
야, 그러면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일권아,
예. 아, 요새 맞아. 사람 패고 이것도 위험하다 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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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돌려갖고 네 쪽으로 가면 네가 마시고 그렇게 하자.
예.
네가 돌려.
예, 알겠습니다.
네가 돌려. 남자끼리니까. 사나이가 뭐 씨, 확 돌리는 거다.
<laughs> 이건 주작이 아니에요. 그냥 한 바퀴 돌렸는데도 주작 아닙니다, 이건.
너는 형이 죽거든 우지 마라. 절대 슬퍼하지도 말아라.
좋은 곳으로, 곳으로 가실 텐데 제가 슬퍼할 이유가 있습니까? <laughs> 저, 좋은, 좋은 곳으로 가실 겁니다. 지옥으로 안 가시고, 그러면 쌓아온, 이 이승에서 쌓아온 게, 아예 지옥으로 안 가신다고요.
지옥?
좋은 곳으로 가실 건데 저는 그때 웃어드릴 겁니다. 저는 웃을 겁니다. 이렇게 나오려고 그러죠. 상렬이 형님! <laughs> 너무 기쁩니다! 좋은 곳으로 가셔서. <laughs> 이렇게 웃어드리겠습니다.
야, 완타치 한번 깎아 오늘 진짜? 어?
아, 귀여워서 그게 아니라.
<laughs>
아, 죄송, 아, 죄송. 아, 제가 뭐라 그랬나요?
아, 나 이거 어떻게 요 씨, 아, 요 본네트 오늘 내질러 오늘?
잠깐만, 본네트, 자동차 본네트인데, 그, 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죠?
너 대가리 내질르냐고 내가 오랜만에.
대가리를 본네트에다가요. 그러니까 차로 따지면 잠깐만. 엔진이 여기고, 잠깐만. 제가 뭐 내가 멍청한 거야.
야, 형 주먹 잘생겼잖아. 포르쉐 아니야 주먹이.
뭐, 아, 포르쉐, 스.
이거 쓱 갔다가 큰일 나. 터보야.
아, 터보.
응?
터보, 아, 슈퍼카. 뭐 슈퍼카 잡는 슈퍼카죠.
어떻게 뭐 싸우자는 거야?
패도 돼요?
<laughs> 나는 이런 게 형이 기세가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아닙니다.
좋아.
아닙니다.